죽여. 아, 멋있죠. 아, 꽈배기, 꽈배기 하나 먹고 올라갈게요. 올라가는 거 보십시오. <laughs> 저분들 내려오시면 내려가야죠. 올라가야죠. 또 두 분 또 내려오셔서 여쭤봤어요. 이쪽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기차바위 쪽으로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과연 기차를 탈 수 있을지 한번 힘내서 올라가겠습니다. 자자, 가자, 가자! 아우, 지쳐. 아, 죽인다. 야, 씨. 이 맛에 등산하는 거구나. 어? 좋아, 좋아. 가는 거야. 지금 도홍산까지만 가는 걸 전철을 탔거든요. 그래서 좀 기다렸다가 여기서 장암 가는 걸 다시 갈아타서 가야 됩니다.
아, 보십시오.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아,
This is the last
사람이 없습니다. 아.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거 완전히 전철을 저 혼자 전세 낸 것 같아요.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없어. 여기가 장암역 종착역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전철에 사람이 없어요. 와, 진짜 죽인다, 죽여. 야, 보십시오. 이게 가을, 가을, 이게 가을의 그 풍경이죠. 아, 참 좋습니다. 아, 어떻게 오늘이 불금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어, 일이 있긴 있는데 어, 이따 퇴근해서 이제 해도 되는 일이라서 어, 잠시 올라갔다가 어, 도봉산, 도봉산이래. 수락산 그 주봉, 그 수락산 주봉을 오늘 올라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음, 출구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석림사까지, 석림사까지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봅시다. 어, 이쪽으로 건너가겠습니다. 저기에 장암 일 번 출구라고 써져 있네요. 보면 자, 왼쪽으로 산이 보이고 오른쪽으로는 설렁탕, 도가니탕, 그 다음에 여기에 충전소가 있네요. 충전소가 있어요. 충전소. 충전소가 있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방향이 있고 왼쪽으로 가는 방향이 있거든요. 일단은 제가 길 치여가지고 저 편의점에 가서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이쪽으로 해서 건너왔어요. 건너와서 여쭤보니까 석림사 절 쪽은 이쪽으로 건너가야 된다고 그러시네요. 그러면은 건너갈게요.
아, 이거 여기서 지금 초입에서 한 이삼십 분 지금 잡아먹고 있습니다. 건너가겠습니다. 보면은 여기 카페가 있고 여기 지에스 이십오 시가 있는데, 아, 이 골목으로 해서 한번 올라갈게요. 여기 뭐, 뭐 숯불 닭갈비, 막국수 뭐 이렇게 있는데 큰 나무가 있네요. 이쪽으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골목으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벌써 감이, 아, 낙엽이 다 떨어지고 저렇게 남았네요. 저기 멀리서 봤을 때 이 나무가 그 나무 같은데, 아, 저 나무였구나. 은행나무. 멀리서 봤을 때 저 은행나무가 보여요. 여기서 계속 직진을 하겠습니다. 거기에서 장암, 장암역 일 번 출구에서 출구가 하나니까 나오셔서 바로 횡단보도에서 건너서 지에스 편의점 그쪽 골목으로 해서 쭉 올라오시면 돼요. 무조건 직진. 보시면 여기 여름에 물이 흘렀다면 정말 아, 멋있었겠네요. 차들이 달리는 모습을 보니까 부럽네요. 석림사. 자, 여기 갈림길이 있죠. 이쪽에 하나 있고 이쪽에 하나 있어요. 보니까 전방 오백 미터 석림사 이렇게 써져 있네요. 쭉 올라가겠습니다. 자, 하, 오늘도 촬영을 좀 하면서 천천히 올라가겠습니다. 아, 멋있죠? 아니, 얼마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아, 덥네요. <laughs> 그러고 보면 정말 봄, 가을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계절 같아요. 그래서 더욱, 아, 예뻐 보이고 좋아 보이고 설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봄, 가을이 길었다면 아, 그 설레임이나 아쉬움이 어, 겨울이나 여름만큼 클까요? 그래서 봄이, 가을이 더 소중하고 더 설레이고 어, 순간 짧게 지나가니까 그런 아쉬움 속에서 더 찾게 되고 그리워지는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도 주저리 주저리 떠들면서 올라가는데 혼자 올라가면 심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떠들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저기 보이면 석림사 입구가 보이네요. 아, 참 절은 풍광이 좋은 곳에 많이 위치해 있는 것 같아요. 하, 저기 석림사에 또 화장실이 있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전철역에서 볼일 보시고, 만약에 거기서 못 보셨다면 석림사 구형하고 신형이 있대요. 첫 번째는 구형인데 어, 거기 들어가시는 것보다 좀 들어가시면 신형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수락산 석림사, 여기 오른쪽으로 화장실이 있고요. 아, 여기가 뭐 구형이라고 그러던데. 석림사, 그 다음에 깔딱고개, 주봉. 제가 주봉을 갈 겁니다 오늘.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출발하겠습니다. 계속 음, 고프로를 아, 가지고 촬영을 했어요. 그리고 고프로는 이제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손떨림 십 퍼센트만 딱 하고, 석림사 입구에서는 리니어 모드로 해서 촬영을 했고, 여기서는 이제 광각으로 해서 찍을 겁니다. 이거를 다 담으려면 아무래도 광각으로 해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쿠바 커피, 아는 지인분이 아이 커피 맛있다고 한번 먹어보라고 그래서, 그분도 등산이나 백패킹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이 쿠바 커피 갈아 놓은 거 봉, 봉지에 이렇게 해가지고 아예 통째로 그냥 하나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먹었거든요. 근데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아, 수락산 주봉에 올라가서 한번 내려서 먹어보자.
오른쪽으로, 이쪽은 이제 석림사 쪽이고, 이쪽은 오른쪽으로 큰 나무가 있는 오른쪽으로 해서 여기 들어가서 이 화장실, 이 화장실을 이용을 하세요. 저기 밑에 있는 화장실은 좀 약간 구형이니까 여기가 최신식 화장실입니다. 여기서 볼일을 보시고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절을 들어갈 수 있으면 좋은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이게 괜히 들어갔다가 실례가 될 것 같아서 그냥 여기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니까 멋있네요. 초보자는 경험을 하지 않고서는 처음부터 헤맵니다. 헤매. 그래서 제가 초보자 관점에서 오늘 길을 안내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 올라갈게요. 여기서 이 철조망을 지나서 이제 바위가 시작된다고 그러는데, 이 바위길을 아, 지금은 아, 요즘 비가 안 오다 보니까 말랐네요. 그래서 이 밭길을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아, 보십시오. 보이지 않습니까? 낙엽 떨어지는 거. 아, 낙엽이 떨어지니 마음도 쓸쓸하네요. 보십시오. 아, 잠깐 멍 좀 때리겠습니다. 보십시오. 아, 나무가. 아, 요 계곡을 지나서 건너서 이쪽으로 올라가셔야 되는 거죠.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올라갑시다. 아까 전에 낙엽 떨어지는 거 멍 좀 때렸습니다. 아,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올라가야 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올라가겠습니다. 자, 부지런히 올라갑시다. 올라오시면 다리가 보이시죠? 다리. 자, 이 다리를 건너서 가겠습니다. 아, 죽입니다, 죽여. 자, 다리를 건너서 올라가겠습니다. 자, 자, 여기서 두 갈래 길이 나오죠. 일단은 건너가 봅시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두 갈래 길인데, 맞아. 아, 네, 저는 이쪽 오른쪽으로 가면 주봉 깔딱고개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왼쪽으로 가면 기차, 기차 홈통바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검색, 검색한 것처럼 이쪽 왼쪽으로, 이쪽 왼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가시죠. 왼쪽으로 가니까 어, 계곡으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계곡 따라서. 여름에 오, 여름에 오면, 아, 이 왼쪽으로 가니까, 야, 뭐 길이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길인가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 일단은 가볼게요.
이 길이 맞나 싶을 정도로 <laughs> 이거 뭐 표지판대로 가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일단은 계곡을 건너서 왼쪽에 이런 또 길이 있더라고요. 제가 요 계곡을 건너서 지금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계곡 따라서 올라가겠습니다. 아, 계곡 따라서 올라오니까 뭐 길처럼 생긴 게 보이긴 하네요. 보시면 여기 이쪽으로 쭉 올라와서 급 오르막길이 있는데 이쪽은 아니에요. 이쪽으로 올라오면 큰일 나요. 이쪽으로 올라가셔야 돼요. 길이 아닌 것 같은데 보면은 바위, 바위 보면 저기 보면 바위 빨간색 있죠.
어, 글로 가면 돼.
저, 저쪽이 저게 보이면 제대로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그죠? 글로 올라가면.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보시면 바위 빨간 빨간 바위에서 보이면 계속 이쪽 길로 해서 쭉 올라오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시면 되죠. 그러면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바위가 상당히 많으니까 조심조심해서 올라가십시오. 여기는 잘못 바위를 밟으면 발목이 바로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산화, 발목까지 오는 등산화 신으면 좋죠. 운동화는 정말 위험합니다. 그래서 쭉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게 사람이 다닌 길은 어, 흔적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흔적 따라 쭉 올라가시면 돼요. 자, 쭉 올라오시다 보면 이런 또 어, 큰 바위가 보입니다. 왼쪽으로. 그래서 제가 올라왔던 길은 지금 이쪽으로 계속 올라왔고요. 여기서 쭉 올라오다 보면 이런 바위가 하나 보입니다. 그래서 이 바위를 지나서 계속 직진을 합니다.
바위를 지나서 낙엽을 밟고 쭉 올라오시면 이렇게 저쪽으로 가는, 건너서 가는 길이 보여요. 아, 저 건너서 가는 길로 해서 저쪽으로 해서 올라가셔야 돼요. 가겠습니다. 내려오는 길이 되게 낙엽이 많아서 가파르고 미끄러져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계곡을 다시 또 건너가는 거죠. 건너갑니다. 계곡을 건너가서 자, 이렇게 오면서 다행히도 이쪽으로 올라가시는 분이 계셔서 아, 이제 하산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여쭤봤거든요. 모르면 물어봐야 됩니다. 그냥 혼자 판단하셨다가는 산은 고립될 수가 있어요. 당황스럽거든요. 이 길이. 이게 보시면 길이 아닌 것 같잖아요. 이게 완전히. 그렇기 때문에 당황하거든요. 그래서 뭐 지나가는 사람이 없거나 지금도 지금 등산은 하시는 분이 없어요. 거의 이쪽 길 자체가. 그래서 아, 마스크를 좀 벗어야겠어. 애매해요. 또 이 계곡을 또 건너가야 됩니다. 계곡을 또 건너서 저쪽으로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 보시면 저쪽으로 지금 이 계곡을 다시 건너고 있습니다. 계곡을 건너고 또 건너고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올라갑니다. 또 올라가야죠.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아, 제가 초행길인데 아, 그래도 오면서 많이 올라가신 분한테 많이 여쭤봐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만약에 아무도 없었으면은 아마 아, 당황해가지고 이, 이 길이 맞나, 이 길이, 이 길이 아닌 게 비어 그러죠. 오다가 사탕 하나 먹었습니다. 스카치 캔디 커피 맛. 아, 이쪽 길로 쭉 올라왔어요. 그리고 계속 이쪽으로 갑니다. 쭉. 쭉 가셔야 돼요. 이제 좀 약간 길 같으면서도 길 아닌 것 같은, 초입보다는 제법 길 같은 그런 길, 그런 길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소나무가 있는 쪽으로 해서 가야 되는 건가? 이 길이 맞나? 그렇죠. 이 길이 아닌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긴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와, 씨. 만약에 이게 아니라면 아, 맞는 것 같네요. 보니까 사람의 다닌 흔적이 보여요. 그죠? 사람의 다닌 흔적이 보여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는 길이 맞나 봐요. 제가 저쪽으로 왔잖아요. 근데 이쪽으로 해서 그냥 쭉 올라오시면 돼요. 야, 어렵네, 어려워. 일단은 저기, 저기가 길인 것 같긴 한데 가겠습니다. 아, 여기가 다닌 흔적이 보이네요. 보니까 흔적을 따라서 일단 올라가겠습니다. 아, 보니까 낙엽 밟은 흔적이 쭉 보여. 그러니까 이쪽으로 계속 올라왔나 본데요. 제가 이쪽으로 왔었잖아요. 이쪽으로 가지 말고 이쪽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쪽, 이쪽으로, 이쪽이 아닌 이쪽으로 계속 쭉 이렇게 쭉 해서 올라가시면 돼요. 아, 찾았습니다. 찾았어. 이쪽 길입니다. 보니까 나무를 많이 사람들이 밟아서 올라갔던 흔적이 보여요. 그래서 올라가겠습니다. 아, 죽이지 않습니까? 야, 이러니 올라갈 수가 없어, 산을. 지금 낙엽이, 와, 진짜 미쳤습니다. 미쳤어. 이 바위를 이렇게 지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기서부터 또 애매해져요. 길 자체가 보면. 길 자체가, 야, 여기서 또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살짝 고민했어요, 순간. 그런데 바위를 보면 사람이 밟은 흔적이랑 안 밟은 흔적이랑 달라요. 여기는 안 밟은 흔적이고 여기는 밟은 흔적이에요. 그럼 이쪽으로 갔단 말이에요.
봐봐요. 여기 바위랑 저기 바위랑 다르죠. 색깔 자체가. 이게 밟았던 흔적들이에요. 그 흔적들을 짜, 찾아서 가는 거예요, 여기는. 그래서 저도 초행으로 지금 가면서 흔적을 쫓아가면서 지금 산행을 하고 있어요. 그 흔적을 지금 따라서 가고 있는 거예요. 보십시오. 많이 밟으니까 나무에 있는 그 줄기들이 반질반질 하잖아요. 이쪽으로 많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올라오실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낙엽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지금 바닥에. 그래서 이거 잘못 밟으면, 그리고 안, 또 이게 모래처럼 생긴 또 바닥이에요. 그래서 잘못 헛디디면 이거 무릎 나가고 완전히 이 밑으로 그냥 굴러 떨어집니다. 굴러 떨어져. 이쪽으로 굴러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니까 정말 조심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낙엽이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계속 오르면서도 낙엽이 무지막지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안전하게 가을 산행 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에도 안전하게 산행하시고요. 계속 이쪽으로 올라오고 보시면 오른쪽, 오른쪽으로.